종교, 명리, 철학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최소한 생과 사를 다루는 학문이에요. 생사. 이게 핵심이죠. 사느냐 죽느냐 그거의 문제로다. 그거 빼면 이 종교, 명리, 철학을 연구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참 묘한 거는 사주팔자술에는 생사의 구별이 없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 사주를 보고 월지가 편재격이니까 천간에 뭐가 투간됐나 보니까 없네. 을목이 투간됐어? 비견격인가? 어? 편재 재생 살격이네? 어? 그러면은 인성으로 을목을 생해줘야 되나? 이거 찾다가 뭐 도대체 가장 중요한 생사의 문제는 전혀 신경도 안 써요. 이런 생극, 격국, 용신, 일간의 왕세 이런 거 찾느라고 가장 중요한 생사의 문제조차도 고민해 보지 않아요. 자, 이 사주를 생사로 한번 살펴봅시다. 십궁도에서 갑, 을, 요거는 생이에요. 탄생에서 성장하는 과정. 0에서 15세까지. 경신, 요거는 죽음이에요. 공의로 보면 46에서 60세. 물론 이걸 정확하게 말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이 글자가 가진 에너지 속성 자체는 을목과 대칭으로, 충으로 죽음을 뜻하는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임수의 저승사자 임수를 만나서 전생을 다 풀어내고 계수를 만나서 새 영혼을 얻고 갑으로 재탄생하죠. 따라서 인생의 전체를 살펴봤을 때 가장 적극적으로 생을 활용하는 글자를 찾으라고 그러면 을이에요. 가장 살벌한 죽음을 상징하는 글자는 신이에요. 경금보다도 더 훨씬 강해요. 자, 이런 생살의 문제를 가진 을신충이 사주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을신충이 있구나. 을이, 아니 신이 을을 충하는구나. 이런 관점이 아니라 생기와 살기가 만나서 서로 충돌하는구나. 그러면 생기에 문제가 생기겠구나. 그러면 요 생기는 그거를 구제하려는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기 싫으니까. 을목은 삶의 목적이 활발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생기를 유지하는 거예요. 근데 신금이 이렇게 찔러대면 그 찔러대는 행위를 피해서 생기를 구제하려고 하는 행위를 하죠. 그게 뭐냐? 치료죠, 치료. 물론 신금을 회피하려고 하죠. 치료라는 이 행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치료에는 두 가지가 있죠. 내가 아픈 자를 치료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치료당할 수도 있어요. 즉, 만약 내가 치료를 하면 의사가 되는 거고, 내가 치료당하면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타고날 때 받은 을신충의 에너지는 나에게 너는 의사를 할래, 환자를 할래, 둘 중 하나 어느 걸 택할 거야 라고 선택을 강요하죠. 그러면 사주팔자가 치료가 가능한 의사라면, 혹은 그런 구조가 안 된다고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환자도 됐다가 의사도 됐다가 하는 것이죠.
자, 생극론으로만 살피면 재생살, 을, 을, 을. 몸뚱이 비견격으로 편관 마가격이 되죠. 아닌가? 아니면 정인으로 생을 받아야 되는 격인가? 그랬더니 편재가 인성을 조지고 있네? 아니, 인성이 어느 세월에 산 넘고 강 넘어서 여기까지 오냐고? 비견 활용 보초 세우는 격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신강한지 신약한지 용신이 뭔지 격국이 뭔지 이런 생각하다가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사주팔자 구조는 못 보는 거죠. 신의 오, 총명한데 똑똑한데 얘는 뭐 전생에서 저 다른 외국에 있던 귀신이 여기 왔네. 자, 을신이네. 아, 요거는 치료할래 치료당할래니까 약사, <clears throat> 의사, 뭐. 그런데 신금이네. 신해로 녹아나네. 아, 이건 뭔가 뭐 침도 가능하고, 아니면 신금을 치아로 쓰면 치과 의사도 가능하고, 뭔가 치료하는 행위, 만약에 그런 게 안 됐다. 그런 식으로 치료가 안 되면은 주로 뭐가 하냐면 심리치료, 심리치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종교, 명리, 철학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젊어서 공부를 좋아하는 구조라면 그래도 사회에서 나름대로 뭐 알아준다는 뭐 의사 쪽으로 가는 거고, 만약 그게 안 되면 자꾸 몸이 아프면서 아, 사는 게 <clears throat> 인생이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하고, 결론적으로는 을신을 종교, 명리, 철학으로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픈 자들의 마음을 치료하는 심리 상담, 뭐 사주팔자 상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핵심이죠. 나머지 것들을 읽어내느라고 시간 까먹는 사이에 요런 구조들이 연월에 있을 때 주로 치료 계통으로 길을 선택하는 게 좋구나 라는 구조 분석 관점으로 사주를 본다면 빠르게 읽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람은 치과 의사, 부인은 교사라고 하네요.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많이 해야만 되는 조건이 뭐죠? 요 미토예요. 미토는 평생 공부격이라고 그래요. 이런 격곡 명칭은 없는데 내가 만든 건데 평생 공부격. 왜냐하면 오미에 들어가면 이 계수가 증발돼요. 계수, 정신이 증발되니까 정신줄 잡아야 돼. 그래서 공부를 통해서 이 계수를 불러와요. 그래서 이름하여 평생 공부격이 됐어요. 요 사주의 핵심은 뭐다? 을씨는 치료 행위를 한다. 요거예요.